좋은 포장이사 업체 선정하는 방법은 뭐예요?
일단 내가 저번에 이사할 때 이사에 만족했으면 저번 이삿짐 센터를 한 번 더 믿어보시는 게 좋아요.
그렇죠.
저번에 이삿짐 센터를 골라서 이사를 했는데 내가 좀 불만족스러웠어요. 그럼 왜 그랬을까? 한번 생각을 해봐요. 그리고 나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이사를 해주는 이삿짐 센터들 중에 한 곳을 고르시면 되는 거거든요. 두 가지를 더 말씀드린다면 그 이삿짐 센터는 허가가 있는 곳인가, 그리고 보험이 가입되어 있는 곳인가, 이사보험, 그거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고객님께서 원하는 수준으로 해줄 수 있는 이삿짐 센터들을 나열하신 다음에 그 이삿짐 센터들의 소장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, 자기가 블로그를 운영을 한다든가 유튜브를 운영을 한다든가 어떤 방법을 통해서 자기를 알리려고 노력을 할 거 아니에요.
그렇지. 보험. 그게 어렵네. 네.
그리고 나서 고객님들한테 어떤 정보를 주려고 노력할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소장을 판단하기 어려우면 방문견적으로 온 영업실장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.
음.